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솔루엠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솔루엠 주가 <clears throat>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이 대략적으로 이만 천 원대에서 최근에 상당히 많이 떨어져서 만 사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어, 절반까지는 아니더라도 대략적으로 상당히 많이 떨어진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에 앞서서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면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삼성전기에서 분사해서 설립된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돼 가지고, 어, 예, 전자기기 부품 연구와, 에, 개발업체이며 사업부문은 파워 모듈과 에, 쓰리 인 원 보드, 그리고 전자부품 사업부문과 이에스엘, 즉 전자식 가격 표시기, 그리고 아이오티 등 아이씨티 사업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매출처로는 삼성전자 등이며 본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개발 기술 및 지적재산권을 기반으로 해서 중국과 베트남, 멕시코, 인도에서 해외 종속회사를 두고 있는 각종 전자부품의 생산, 판매업을 하고 있는 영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팔월 이십구일 오늘 나왔던 이슈네요. 수익성 개선을 기다려보자는 제목이 됐습니다. 이에스엘 매출 증가에도 수익성 우려로 주가는 하락했다. 수익성 부담 반영한, 어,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며 이에스엘 성장 스토리는 유효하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은 일조 육천팔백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오백삼십팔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다. 이에스엘을 종-, 어, 포함한 주요 사업 부문의 고정비 부담과 관세 영향 등을 받고 있다. 이에스엘은 이천이십삼 년 특정 고객사 향으로 집중된 매출로 고성장했던 시기와는 달리 증가한 수주 잔고를 기반으로 시장 성장률을, 에, 성장률을 상회하는 매출 증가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기도, 보이기도 한다. 분기 이에스엘 매출 레벨업을 통한 수익성 개선이 확인되는 시점에서 유의미한 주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 자, 그래서 이에스엘 관련된 전자가격 표시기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솔루엠 주가 많이 떨어졌다 말씀드렸죠. 자, 고점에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자, 일 차 추세선 그려보다 했습니다. 자, 일 차 추세선입니다.
돌파했죠. 이 차 추세선도 최근에 오늘 드디어 돌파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 일 차 추세선 이렇게 주가 조정 나온다면 어떻습니까? 반등, 그 다음에 다시 상승, 다시 반등, 다시 조정, 다시 반등, 이런 식으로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어 드디어 하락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상당히 힘들었는데 하락 추세 돌파했고 매물대도 현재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매물대는 대략적으로 만 오천 원대에서 현재 만 칠천 원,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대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드디어 매물대만 돌파한다. 하락 추세는 돌파했고 매물대만 돌파하면 그 위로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날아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만 칠천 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 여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면 이제 저점에서 제가 항상 우리 주식 농부님 귀에서 피날 정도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점 바닥권 구간에는 뭐를 바라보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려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점에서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닙니다. 바닥권이라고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닙니다. 언제 사야 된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일단 기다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쩌다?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눌림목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충분히 저점에서 자원만 이치라는 점 참고하시고 고점에 물리셨거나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부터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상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정규시장에 만 육천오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일 차 저항대 만 칠천오백 원, 그 위에 만 팔천오백 원과 만 구천오백 원, 자, 이만 원과 이만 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만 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육천 원, 그 밑에 만 오천 원과 만 삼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팔십팔만 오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십이만 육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샀다 팔았다 역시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금투가 최근에 팔고 있고 오늘 보험이 입질도 했네요. 최근에 강하게 투신이 들어온 게 좀 특징이네요. 연기금 팔고 사모펀드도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 현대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고 투신이 최근에 강하게 매집이 들어오는 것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은 이 점 삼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시가총액은 칠천구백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을 보고 있죠. 동사 최대 지분율 현재 십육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돼야만이 책임 경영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최대주가 십육 퍼센트대 지분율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브이아이피 자산운용에서 칠 점 구 퍼센트, 국민연금에서 칠 퍼센트대 지분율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일조 오천구백억 원대에서 올해 일조 칠천이백억, 내년도 일조 구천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육백구십억 원대에서 올해 칠백십억 원대, 내년도 천팔십억 예상되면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 영업이익 이백억 원대, 삼 분기 이백칠십억 원대, 사 분기 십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백십오억 원 나왔고 이 분기는 작년에 이백육억 원 대비 올해 백이십이억 원 좀 약했습니다. 삼 분기 작년에 이백칠십억 원 대비 올해 이백육십일억 많이 회복이 되죠. 자, 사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분기 작년에 십삼억 원 대비 올해 이백이억 예상되면서 하반기부터 사 분기부터 내년도까지를 A 주시한 실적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실적 바라보고 움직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삼 분기, 아, 아니, 죄송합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 즈음, 그러니까 삼 분기 실적 발표 하고 나서 들어간 또 방법이 있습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 언제 합니까? 대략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하죠. 그 차라리 실적 발표하고 주가가 실망 매물 쏟아질다. 그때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차라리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접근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칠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오 퍼센트대까지 전반적으로 조금씩 영업이익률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제조 평균수라 보시면 되겠고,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천삼백팔십사 원, 비피에스는 만 칠백팔십 원이 됐습니다. 넉넉히 천사백 원 보도록 했습니다. 열 배면 만 사천 원대입니다. 현재 만 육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피이알 열한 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적정주가 수준은 피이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입니다. 그러니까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기준 만 사천 원부터 대략적으로 이만 천 원 구간을 적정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만 육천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주가 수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솔루엠 오늘 만 육천오백오십 원 정규 시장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고 네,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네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만 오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만 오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비율 대 유보율은 현재 십사 점 이백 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좋습니다. 베스트, 아주 좋음이라 인식하시면 되겠고, 종합 재무 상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수익성 개선이 필요한 시기다. 그래서 이에스엘 레벨업을 통한 수익성 개선이 확인한, 확인이 필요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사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일 점 이이기 때문에 관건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 점 영이기 때문에 역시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가 일 차는 만 팔천오백 원, 이 차는 이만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만 오천 원과 만 삼천오백 원과 됐습니다. 자, 솔루엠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파워 모듈 쪽에서 육십구 퍼센트, 이에스엘 쪽에서 이십칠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됐습니다. 시장에서는 이에스엘 쪽에 조금 더, 어, 시장에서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동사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다시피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비더블유 행사했던 게 이천이십일 년도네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이기 때문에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베트남, 그리고 미국, 그리고 유럽, 예, 상당히 많은 해외, 일본에도 있고요. 일본 역시 판매법인, 예, 그리고 미국 등등, 예, 상당히 많은, 예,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도 있네요. 브라질도 있고 상당히 많은 해외 현지 생산과 판매 법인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솔루엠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